아,
자, 이 우리 이거 함수 그려볼 거야.
네.
함수를 그리면 극대 극소를 알 수 있는데 극대 극소 의미도 설명해 줄게. 극대 극소가 뭐냐면 극대 극소를 영어로 표현하면요, local maximum or minimum이에요.
음, 그 지역에서 제일 큰 거랑 작은 거요?
그렇지, 그렇지. 그 인근에서. 그래서 만약에 내가 그래프를 이렇게 그렸다고 쳐봐. 됐지?
네.
그러면 극대값이 하나, 둘, 셋, 네 개 있어요.
아, 그 지역이라고 해야 되나요?
어, 그 지역 쪽에, 그렇지.
그분만 봐가지고 네 개.
그 근처에서 제일 크면, 그럼 극대야. 알았지? 그럼 극소는 얘네들이요.
아,
거기서 제일 작은 거, 얘네들.
그럼 범위에 따라서 개수가 달라지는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음,
어, 뭐 예를 들어서 여기서 극소값 뭐예요? 그럼 얘라고 대답하시면 돼요. 근데 여기서 극소값 뭐예요?
음,
두 개 있는데 그 중에 뭘 말하는 걸까요? 라고 또 문제를 또 봐야 되겠지. 그지?
음, 네,
이해됐어요? 어. 그래서 얘는 그러면 그래프를 그릴 건데 그럼 생각해보자. 극대값과 극소값은 지금 이와 같이 미분이 가능한 함수에서는 네.
네.
미분이 가능하다는 얘기는 이렇게 부드럽게 연결돼 있다 이렇게 받아들이시면 돼. 음. 미분이 가능한 상태에서는 도함수의 부호가 변하는 점이 그냥 바로 극대 극소가 될 거예요.
음,
왜냐면은 감소하다 증가하면 극소, 증가하다 감소하면 극대.
음, 음,
됐지? 그래서 그것만 체크하면 되는 거니까. 자, 도함수 볼게. 자, f'x라고 하는 거 삼 엑스의 제곱에다가 마이너스 십팔 엑스 플러스 이십사 됐죠?
네.
삼 앞으로 이끌어내면 x의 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플러스 팔, 즉 인수분해 이, 삼 마마. 오케이. 그 아보림 이차 함수가 나오는데 근이 어디랑 어디? 이에서 이랑 사에 생기네.
이랑,
그럼 뿔마 뿔, 이게 이제 도함수 부호. 그럼 얘를 토대로 그래프를 그리면 증가하다가 감소하다가 증가. 즉 이일 때 생긴 게 극대, 사일 때 생긴 게 극소.
음, 네.
이해됐어요? 그래서 극대값이 십이라고 했으니까 여기서 높이가 이게 십이란 얘기야.
음,
그럼 이일 때 생긴, 이일 때 생긴 여기다 이를 대입하면 십이 나온다는 뜻이거든. 이를 대입하니까 팔, 마이너스 이를 대입하니까 삼십육, 플러스 이를 대입하니까 사십팔. 근데 얘랑 얘랑 계산하면 십이니까 이십이네요. 그죠? 이십 플러스 a가 십이라서 a는 마이너스 십이네요. 됐어요?
네.
어. 요렇게 된 거고.
그리고 사 넣어요?
극소값은 사 대입해야 되지. 그지?
음, 아, 네.
그러면 사 대입하면 나오고. 안 어렵죠? 어. 이런 거예요.
음.